Go go. 누구부터 잡으실 거예요?
가까운데 잡죠?
확인?
영상 보니까 그렇게 하던데.
오케이. 확인.
잘못 찍고 한.
3단! 야이씨 깜짝아.
나도 음식 빨아야겠다.
반각. 점. 반각. 품속으로 파고들었다. 형님. 아 진짜 이건 선 넘잖아. 하지 마라.
어, 나다, 이거.
반각.
어, 나였어? 나 3다운이야.
세 번 큰 점.
아니구나.
미친.
와우.
와. 어그로가 이상한데.
치면
반각. 세 번째는 나 못하겠다.
뭐,
브레스. 한 번 더.
왜 안 가노?
맞네요.
아,
어디였죠? 한 마리?
위였나?
안 던졌잖아요.
아예 안 던졌구나.
던질게요.
아, 나.
오케이.
아, 빅메이가.
정신 차.
와!
야, 나는 왜 만둬 진짜. 아이, 아!
한 번 더.
디트가 서럽다.
하이키는 중.
반각.
나 왜 들어왔지?
어우, 저런. 아니, 물약 뽑기 참 달인이네. 반각.
빠져.
반각. 숨었어요.
하이딩.
해킹기.
숨었어요.
하이딩, 하이딩.
야, 제일 먼 사람.
으아. 됐다. 아, 편안하네 이제.
어이구.
반각.
치면
빅메이 왔어요.
빙레기 무력화 왔네. 아니, 신호탄 이렇게
아, 뭐야, 왜 무력화가.
할 거예요, 어차피. 오케이.
나이스.
<laughs> 신호탄이
선수 교체.
나이스.
3단.
와, 이게 정답이었네.
이게 쉽네 진짜.
반각. 이거 그러면 시너지 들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?
되죠? 아, 바로 옆에 와있네.
그러니까 시너지가
바로 옆방이네, 어레기. 중앙.
저런.
어, 뭐야.
저 큰접 반각 6초. 더럽게 아프네 진짜. 한 번 더.
아야, 아야. 아야! 나 투다운이야.
와, 콤보 쓰는 것 봐.
오지마, 제발.
반각.
아, 제발!
<laughs>
3단 3단
흥분님, 흥분님.
나다, 나다.
3단. 왜 갑자기 계급화 떼누.
둘, 큰 조심.
반각 없어요?
1버블이야. 피를 뽑아가지고 버블이 안 차네.
잠깐만요. 무적.
봤어요?
네, 안 맞았.
옆방, 옆방, 옆방.
나이스. 와, 가오만 몇 개 먹누.
브레스 조심. 큰 거, 큰 거.
B, B, B.
지나가 버리기. 브레스.
어!
<laughs> 반각 6초. 꼬리. 구나. 알키기. Hiding.
아이디.
절뜻! 너 어찌 피했누? 나 어떻게 피했누?
제발.
<laughs> 나 진짜 어떻게 피했누?
<laughs> 아!
한 번 더!
아!
반각.
큰 거, 큰 거.
미쳤나, 이거 진짜.
비 내려요.
네.
겁나 없네.
반각. 꼬리.
작은 거.
어우야. 반각 없어요? 까비.
일단 치면 넣었어요, 지금.
확인. Hiding. 할킥이다. 그죠? 나이스.
봤어요?
누구지?
전가요?
제가 쓸게요.
아.
아닌가?
아, 어레기 쫓아오는 거 봐.
다음에 제가 쓸게요.
진짜 얼굴 보면 진짜 사기 아니야, 저거?
야, 하지 가라. 선 넘지 마라, 가라.
미친놈인 거야, 진짜.
간다, 간다. 아, 가냐? 뭐야? 가, 가, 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3단 할 뜻이 아니네. 반각, 반각. 6초. 대쉬.
와!
와, 야, 저거는 마구야.
얼굴 표시라도 해주더니.
아, 짧다, 씨. 반각.
오마헤이, 씨.
루메르스 빙이 됐누. 형 죄송해요.
나다, 나다, 이거.
저예요. 아니네.
정말.
선생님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번, 두 번.
아, 아니네.
나이스. 반각 있음. 반각.
수명 잠시만요.
아무것도 없어요.
네.
수명. 아, 공 나올 시간이 없네.
아!
와!
12
갔다.
아, 빨리 쓸 걸.
와.
진짜 빨리 일어나.
생각보다 너무 빠른데.
어우, 공 아까워.
것 같은 같네요.
제가 쓸게요.
아, 있어요, 있어요. 없구나, 없다.
<laughs> 빙레기부터 부셔버리죠.
네.
3단?
저예요.
네. 이거 맞는다. 대쉬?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.
저예요.
네. 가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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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형!
이거 옥을 찍어야 돼.
열받네. 가. 설마. 그점!
와, 포션 없다. 큰일 났다.
한 번 더. 나이스 샷. 저건 뭐지? 와. 아, 형님들 꼭 대식이 써야 됩니까?
아까랑 똑같네.
선생님들. 아, 이러다가 또 저 맞는 그게 보이거든요. 다행이다. 반각.
네.
빠져버리기.
안 보여요.
브레스.
브레스 나왔어요. 할퀴기.
사슴처럼
설키는 중.
꼬리.
작은 거.
살짝 빠져있을게요.
네. 하이딩.
하이딩. 큰비.
아, 각. 아, 저기 안 나노? 인규 아낄게요.
나이스. 반각.
이버블이야.
네.
아니,
연바. 깔키기 조심. 올 카운터로 박누.
어, 안 간다.
반발.
아니 왜 또 외곽에서
꼬리. 그래, 맞딜하자. 형 조심. 가.
하이딩.
사이즈믹이 맨 <laughs> 글씨가 보여가지고
<laughs> 나이스. No. 어? 반각?
<clears throat> 그냥 일어나고 하이딩 주면.
나이스. 무난스. 결국에는 제가 동상 걸리고 질주킬만 안 당했으면 깔끔했네요.